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운정 신도시에 들어오는 힐스테이트를 보실 텐데요. 지하 5층부터 지상 49층까지 아파트 744세대와 오피스텔 2669호실이 들어오는 전체 3400세대 메머드급 대단지 운정 더 힐스테이트입니다. 자, 오늘은 2669세대 정말 어마무시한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경기도 파주시 와동동 1471-2와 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중심 상업지역이 공급되는 현장으로 오피스텔 2669호실과 아파트 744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힐스테이트 더 운정입니다. 요즘 치솟는 주택가격 그리고 대출 한도 제한으로 오피스텔 물량이 대폭 증가하고 있는데요. 요즘 실수요자들의 자금 사정에 맞게 그리고 뭐 주택수 이런 것들 때문에 오피스텔 선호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오늘은 내일이 계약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오피스텔은 아파트형 오피스텔, 아파텔인데요. 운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3호선 운정역과 GTX 경의중앙선 GTX역이 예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더 빠르게 서울 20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곳인데요. 주변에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교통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리고 제1자유로, 제2자유로와 같은 교통망으로 서울 진입이 쾌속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은 경의중앙선 바로 가까이에 있어서 역세권 누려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84제곱미터형을 보시겠습니다. 현관 입구 전실의 모습인데요. 양측으로 이렇게 신발 수납장과 팬트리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신발 수납장 한 칸에 길다란 거울 수납장과 총 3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어 샤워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폴딩으로 접히는 구조인데요. 에어 샤워기가 있어서 밖에 외출하고 들어오실 때 옷에 묻은 먼지나 미세먼지, 황사 같은 거 털어내시기 좋을 것 같고요. 전체 면적으로는 84제곱미터, 지금 보시는 타입과 147제곱미터, 그리고 어마무시하게 큰 평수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164제곱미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 팬트리 공간 디귿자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골프백 같은 큰 짐부터 작은 짐까지 쏙쏙 수납하기 굉장히 좋겠습니다. 삼연동 도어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3호선과 1호선 더블 역세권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들어와서 좌측에 있는 세면대입니다. 세면대 공간과 그리고 욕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급 호텔을 연상하는 힐스테이트만의 멋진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인데요. 안쪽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거울 수납장이 굉장히 여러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총 4칸의 거울 수납장 덕분에 집이 더 환해 보이고 안쪽에 이렇게 헤어 용품들, 전기 제품들 사용하기 좋게끔 2구짜리 콘센트가 안으로 쑥쑥 들어와 있어서 물튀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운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운정호수공원이 정말 압권입니다. 운정호수공원 바로 앞에 지어지는 운정역 힐스테이트를 보고 계신데요. 운정호수공원은 더 넓은 자연 속에서 산책과 그리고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자전거 도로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애견 있으신 분들 여기 애견들 데리고 산책하기 정말 좋은 운정호수공원이 있습니다. 저도 운정호수공원에 반해서 이쪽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요. 운정신도시 생활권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3호선 연장 예정이죠. 3호선 연장이 되고 그리고 GTX 들어오고 나면 더 높은 프리미엄이 예상되는 운정역 더 힐스테이트입니다. 자, 첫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는 첫 번째 방 보셨는데요. 두 번째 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 가격 굉장히 오르다 보니까 실수요자들이 이렇게 아파텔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오늘 보시는 아파텔 정말 대단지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입니다. 거실 이렇게 간접등이 은은하게 들어와 있고요. 벽체에도 간접 조명들, 그리고 요즘에 홈 오토매틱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도 집안에 있는 조명들, 전기 제품들 관리가 가능한데요. 이곳은 이마트, <laughs> 홈플러스, 그리고 영화관 등 운정 신도시 생활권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사각박스 LED 조명 등은 전기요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방과 거실 모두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있는 세탁실의 공간인데요. 세탁기하고 건조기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기본 옵션들이 정말 빵빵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기본 옵션 어떤 게 들어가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들 사용하기 좋게끔 최첨단 시스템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든 자차로 이동하시든 서울권 이동하기 굉장히 좋고요. 단지 안에 스트리트몰이 조성이 될 예정으로 편리한 쇼핑 가능합니다. 물론 운정 중심 지역 이기 때문에 홈플러스 이마트 가까운 거리에 있지만 이쪽에 운정 스타필드 빌리지가 국내 최초로 입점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몰세권의 프리미엄도 누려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요리하시기 좋게끔 양념 수납장, 강파 오븐 레인지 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3구짜리 전기 쿡탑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깊고 넓은 사각의 싱크볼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교육 환경 개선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산초등학교 증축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와동초등학교까지 보행 데크가 연장이 되어 차도를 건너지 않고 우리 아이들 편안하게 통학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됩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건 힐스테이트예요. 브랜드의 프리미엄 무시할 수가 없죠. 이렇게 커뮤니티까지 갖춰서 들어올 예정인데요. 대형 골프 연습장과 스카이 라운지 그리고 프라이빗 오피스와 같은 프리미엄 시설들이 마련이 되어 기타 단지에서 만나보기 힘든 삶의 고품격 높은 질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데요. 골프만 해도 실내 연습장뿐만 아니라 비거리 연습장 그리고 스크린 등 다양하게 갖추어진다고 합니다. 이곳 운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AI 숲, 그리고 상상도서관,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와 같은 편의시설이 갖추어질 예정인데요. 주차 공간 또한 넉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세대당 한 1.4대 정도로 제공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피스텔과 아파트 모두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주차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GTX A 노선 24년 개통되고 그리고 서울역까지 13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삼성역까지도 23분이면 이동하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3호선 연장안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이 되어 대곡역까지 3호선이 개통되고 나면 20분, 그리고 연신내까지는 38분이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큰 장점은 대곡에서 소사선, 운정역 연장안 타당성 이쪽이 용역이 착수가 되었는데요. 대곡역 11분, 그리고 김포공항 20분이면 갈 수 있는 정말 초밀집 교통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GTX A 노선, 그 다음에 3호선 파주 연장 계획, 그리고 대곡 소사선 연장 추진 등 여러 가지 교통망 이용하셔서 수도권 서북부 권역의 광역 교통망 확충으로 생활권 확대 및 서울 접근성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운정역 힐스테이트, 운정 힐스테이트의 미래 가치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교통망만 보시더라도 앞으로 얼마나 높은 프리미엄이 예상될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꼼꼼히 따져보시고 대출이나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지금 바로바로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 혹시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강남까지도 직장과 주거를 근거리에서 연결하는 직주 근접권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막대한 배후 인구 유입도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소사선과 신설 3호선 연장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겹쳐 있기 때문에 이런 곳에 들어오는 힐스테이트 어떠신가요, 여러분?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